21일 SBS 뉴스에 따르면 임영웅의 2023 시즌 그리팅 굿즈 소식이 깜짝 공개됐습니다. 한편 임영웅의 음악 무대는 이번 뉴스에서도 재방송됩니다. SBS 아나운서는 임영웅의 인기도 팬 커뮤니티의 열렬한 지지 덕분이라고 말했습니다. SBS 뉴스에서는 임영웅의 콘서트에서 무지개를 공연하는 무대가 재방송됐습니다. 노래의 흥겨운 멜로디는 SBS 아나운서도 일어나 임영웅을 따라 춤추고 싶게 만든다. 비록 임영웅은 SBS 연예인은 아니지만 이 방송국은 주말 동안 1시간 동안 그의 신곡 폴라로이드를 방영했습니다. 이는 SBS가 임영웅을 국민 보배로 보고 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SBS 뉴스 말미 아나운서는 임영웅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 시청자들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통화는 빠르게 이뤄졌지만 임영웅과 직접 대화를 나누며 아나운서를 진정시키지 못했습니다. 임영웅은 통화할 때 곱슬머리에 심플한 의상을 입고 있었습니다. 임영웅은 신곡 발표 때 적극적으로 응원해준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SBS 아나운서는 그녀의 어머니도 임영웅의 팬이라고 말했습니다. 아나운서는 지난 개봉 때 임영웅의 콘서트 티켓을 살 수 없어서 아쉬웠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은 콘서트 티켓도 스스로 구매할 수 없어 더 많은 콘서트 티켓 판매를 오픈하지 못해 고개 숙여 사과했습니다. SBS 아나운서의 말 한마디만으로도 임영웅의 현재 핫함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임영웅은 지난 KBS 송년 콘서트 We Are Hero의 무대에 서자마자 눈물이 터질 것 같았다고 했습니다. 그가 등장하기 전부터 어두운 객석에는 하늘색 응원봉이 반짝이고 있었고 작은 불빛들이 모여 사위를 밝게 비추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임영웅이 등장하기 전부터 미리 어둠을 밝히고 있는 게 지금껏 그를 지켜준 팬들의 존재였습니다. 영웅이 자신의 세계를 더 넓혀가며 영웅이 해보고 싶은 걸 다 해볼 수 있는 든든한 지지대이기도 합니다. 임영웅은 방송을 많이 하는 스타도 아니고 예능에 최적화된 요즘 사람도 아니지만 시대를 초월한 어떤 우주를 만든다. 사람을 모이게 하고 그들이 바뀌게 만든 게 바로 영웅들의 본색이니까.